옮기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계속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이 큰 산이 평지가 되어지는 그런 말씀을 갖고 우리가 오늘까지 나왔습니다. 불신의 산, 의심의 산, 두려움의 산, 관계의 산, 재정의 산, 질병의 산, 또 핑계의 산, 상처의 산, 시험의 산, 이런 거 하나하나 우리가 살펴보고 우리가 정복해야 될 것들을 돌아보았습니다. 이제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건 나 자신의 산이죠. 나 자신의 산. 그렇죠? 여러 가지 문제가 있지만 나 자신이라고 하는 이 산을 어떻게 우리가 넘어설 것인가, 이 산을 넘어서 어떻게 평지를 거둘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이 또 오늘 나눌 중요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세계에서 제일 높은 산이 여러분 어떤 산이죠? 세계에서 제일 높은 산이 에베레스트 산이죠. 에베레스트가 8,849m입니다. 우리나라 백두산이 몇 미터인지 아시나요? 우리나라 백두산이 한 2,744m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이 백두산보다 훨씬 몇 배나 여러분 높은 에베레스트 산입니다. 이 에베레스트 산을 최초로 등정한 사람이 영국의 원정대였던 에드먼드 힐러리와 그의 셀파 텐징 노르가이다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둘이 에베레스트를 정복하기 위해서 1951년도에 처음 도전을 했다 그래요. 근데 처음 도전을 했을 때 성공을 하지 못하고 실패했다고 합니다. 네, 그 실패할 때 이 에드먼드 힐러리가 뭐라고 고백했냐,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산아, 내가 다시 와서 너를 정복할 것이다. 왜냐하면 산인 너는 잘할 수 없지만 사람인 나는 잘할 수 있기 때문이다. 여러분, 대단하죠? 산인 너는 잘할 수 없지만 인간인 나는 잘할 수 있다. 내가 다시 와서 정복을 하겠다. 그래서요, 2년 후인 1953년에 에베레스트 산을 등정하는데 여러분 성공을 하게 되었습니다. 참 이 사람의 고백이 너무 귀한 것 같아요. 산인 너는 잘할 수 없지만 인간인 나는 잘할 수 있다.
자신의 한계를 아는데 그치지 않고 하나님 안에서의 무한한 이 발전의 가능성을 알았기 때문에 그것을 믿고 또 도전을 해서 에베레스트 산을 등정하는 일에 처음으로 여러분 성공을 한 거죠. 그러니까 눈앞에 높은 산보다 훨씬 더 여러분 중요한 것이 내 안의 산을 정복하는 거예요. 그렇죠? 내가 내 한계를 알지만 내 한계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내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는, 내 한계를 여러분 정복할 수 있는 그런 것이죠. 하나님께서 아무리 평지를 만들어 주셔도 내가 여러분 그것을 넘지 않으면은 여러분 우리는 한 발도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앞에 있는 큰 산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 내 믿음이 자라는 것입니다. 내 신앙이 여러분 자라는 거예요. 내 믿음이 커지고 내 신앙이 여러분 자라가게 되어지면 큰 산도 여러분 우리가 넘어갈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가끔 그런 경험하죠. 옛날에 우리 초등학교 다닐 때 그때 학교는 학교 그렇게 커 보였어요. 굉장히 학교가 커 보였는데 나중에 이제 청년이 되고 어른이 돼서 학교에 가보면 아유, 학교가 이렇게 조금 했나라고 하는, 운동장이 그렇게 넓어 보였었는데 다시 가보면은 아유, 운동장이 이렇게 조그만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 학교와 운동장은 다 그대로 있지만은 누가 잘한 것입니까? 사람이 잘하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우리도 여러분 믿음이 자라면요, 크게만 보였던 산, 도저히 정복하지 못할 것 같은 여러분 그것도 여러분 정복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문제는 뭡니까? 내 믿음이 자라는 거예요. 내가 성장하는 것입니다. 내가 나 자신의 여러분 한계를 직면할 뿐만 아니라 자꾸 나 자신을 이겨나가는, 나 자신을 여러분 성장시켜 나아가는, 나의 자신의 믿음이 여러분 크게 만들어 나가는, 이것이 굉장히 여러분 중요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요 영적으로 성장하면 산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산이 아무리 높아도 여러분 그 산을 지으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보다 크신 분이 어디에 있겠어요? 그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키워가면 얼마든지 정복할 수 있다. 그러니까 산을 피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산을 뚫고 산을 정복하고 나아가는 것도 너무너무 중요한 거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인생의 문제 앞에 싸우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여러분 이 문제가 아닌 것처럼 보이는 우리의 이 믿음, 그 문제를 문제로 보지 않고 그 문제를 여러분 넘어갈 수 있도록 여러분 역사하는 그 믿음을 우리 안에서 키워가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믿음을 키워가면 아무리 높아 보이는 것도 얼마든지 여러분 극복할 수 있다. 여러분, 큰 산이 있지만 내가 믿음이 작을 때는 그것이 큰 산으로만 보이지만 우리 믿음이 자라고 신앙이 자라고 하나님에 대한 이런 이 믿음이 커가면은 그 큰 산도요 얼마든지 정복하고 여러분 평지처럼 걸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오르지 못할 산이 없고 극복하지 못할 산이 없다. 여러분, 육신의 눈으로 보면은 여러분 산만 보이지만은 그러나 믿음의 눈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요, 우리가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다면 얼마든지 이 모든 것들을 극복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의 눈을 열면 우리에게 더 좋은 것을 예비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여러분 믿게 되어지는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수많은 산이 있어도 비행기를 타고 이렇게 싹 올라가면은 그냥 수많은 산들은요 다 아래 깔리는 거예요. 밑에서 이렇게 막 건물이 50층, 100층이 있어도 밑에서 보면은 너무너무 여러분 높아 보이고 오르지 못할 것처럼 보여도 사람이 밑에서 보면은 뭐 100층 대단하죠. 그러나 비행기 타고 위에서 여러분 올라가 보세요. 다 성냥 깜빡같이밖에는 여러분 안 보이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과 함께 영적으로 탁 비상할 수 있다면 무엇이 과연 문제가 될 수 여러분 있겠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믿음의 날개를 달아주시면 우리가 영적으로 여러분 비상하면 그동안 그렇게 고민하던 문제, 그동안 그렇게 갈등하던 문제, 때로는 나 자신의 한계, 나는 이런 건 못해, 나는 이런 건 할 수 없어, 나는 부족해, 다 이런 걸로 시달리는 우리에게 그것을 확 뛰어넘을 수 있는 은혜를 여러분 주실 줄 여러분 믿습니다. 그런 사람 중에 대표적인 사람이 여러분 누굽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하박국입니다. 이 하박국이 이런 그 인생의 문제 앞에 또 자기 자신의 연약함 앞에서 이것을 뛰어넘고 큰 산을 평지로 여러분 걸었던 사람 중에 여러분 한 사람이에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16절 한번 볼까요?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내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 여러분 보세요. 창자가 흔들리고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릴 정도였단 말이에요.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께서 이게 징계에 이 칼날을 대가지고 이게 나라가 지금 망하게 생긴 이런 여러분 상황인 거죠.
우리가 자꾸만 나라가 이렇게 불안해도 백성들이 안정을 찾지를 못하고 살아가는데, 이 선지자는 지금 환난 날을 여러분 바라보고 있는 거 아니에요? 나라가 이렇게 나라를 빼앗기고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가고 살육을 당하고 하는 이런 일들을 자기가 앞으로 일어날 이 환난을 보게 되어지니까 뭐라고 하느냐? 이게 내 창자가 흔들리고 입술이 여러분 떨리고, 또 보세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그래서 내 뼈가 아주 썩을 정도로다가 상할 정도가 되고 내 몸은 내 처소에서 여러분 떨리는도다. 이게요, 상황이 지금 그런 상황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환경 자체가, 상황 자체가 이렇게 자신을 너무나 이런 압박을 하고, 또 그래서 이렇게 창자가 떨리고 입술이 떨리고 이 속이 썩이는 것이 들어오고 내 몸의 처소가 다 흔들릴 정도로다가 이랬다는 거죠. 그런데요, 19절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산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 노래는, 그렇죠? 이게 노래잖아요. 이게 뭐냐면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다. 이 사슴은 이 발목의 힘이 굉장히 강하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언덕에 있어도 그 언덕을 어떻게 해요? 그 산을 그 평지처럼 걷는다 이거예요. 그 발목에 힘이 있기 때문에 마치 사슴이 이렇게 산을 넘어가듯이, 언덕을 여러분 넘어가듯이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 이게 뭐예요? 산을 정복하는 거예요. 내가 이런 상황에 주저앉지 않고 내가 이것을 극복하며 나아가겠다라고 하는 이 여러분 고백이 지금 하박국에게 있는 거예요. 자, 하박국에 여러분 이런 환경이 이렇게 됐고 이런 상황이 이렇잖아요. 17절 보겠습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 이게 다 이들의 경제적인 거 아닙니까? 다 뭐예요? 무성하지 못하고 열매가 없고 감람나무 소출도 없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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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는 게 너무 많아요.
예? 무화과 나무도 무성치 못할 뿐만 아니라 포도나무 열매도 없고 감람나무 소출도 없고 먹을 것이 없고 우리의 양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여러분 계속 지금 나오는 게 뭐예요? 없는 거예요. 없는 거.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고 다 필요한 거 아니에요? 자신이 살아가는데, 자신이 생존해 가는데, 자신이 여러분 이걸 얻어 누리고 살아가는데 나라는 혼란스럽고 위기 앞에 있고 자신은 경제적으로 너무 어려운 이런 여러분 상황, 뭐 가진 게 없어요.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고 이거 해도 안 되고 저거 해도 안 되고 다 어려운 이런 여러분 이 상태. 그렇죠? 나라 자체가 위기고 자신의 이 살림살이 자체도 어떻게 다 이렇게 남아있는 게 아무것도 여러분 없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보세요. 18절입니다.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누가 있다는 거예요? 다 없는데 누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가 여러분 잘 보세요. 믿음이라는 게 여러분 뭡니까? 우리의 신앙이라는 게 여러분 뭡니까? 내가 없는 걸 바라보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내가 없는 걸 바라보면 낙심하고 여러분 좌절하고 그 한계 속에 부딪혀서 앞으로 나가지 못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 하박국이 자기 자신에 대한 이런 걸 넘어서는 이 외적인 환경, 내적인 이런 어려움, 이런 것들을 극복하는 게 여러분 뭡니까? 그렇죠? 자기가 갇혀 있는 이 산을 넘어가는 게 뭐예요? 아무것도 없어도 세상에 환난을 당하고 나라가 이렇게 해도 누가 계신다? 하나님이 계신다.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다? 구원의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구원의 하나님이시고 치료의 하나님이시고 회복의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은 결국 이런 걸 통해 더 좋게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이시다. 그걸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진짜 어떻게 보면은 그 하박국이 맞이한 산은요, 태산과 같은 산이에요. 어떻게 여러분 나라가 환난을 당하고 대적들이 쳐들어와서 전쟁이 일어나고 자신에게는 손에 쥔 것이 아무것도 여러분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어떻게 즐거워할 수 있습니까? 예? 여러분 잘 보세요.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까딱하다가는요 참 우울하게 살아가기가 쉬워요. 세상을 바라보면 뭐 신날 일이 별로 없어요. 우리가 겪는 삶의 문제를 바라보면은 뭐 즐거워할 일이 별로 없어요. 까딱하다가는 되게 우울하고 까딱하다가는 되게 이 슬픔을 끌어안고 여러분 살아가기가 굉장히 여러분 쉬워요. 또 날씨마저도 그래요. 날씨마저도.
에? 날씨도 이게 지금 벚꽃이 펴가지고 지는 때 이게 지금 봄인지 겨울인지 모를 만큼 오락가락하는 이런 상태 되면 이 마음에 이런 걸, 이 기쁨, 즐거움 이런 걸 다 놓치고 괜히 이렇게 우울하고 괜히 이렇게 의기소침해지고 괜히 뭐 이렇게 하지 못해 그런 마음이 얼마든지 아마 우리가 겪는 것보다 10배, 100배 이상 더 큰 이런 이 세상이 주는 압력이 여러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요, 물속에 100m 속에 들어가도 사람이 물속에 100m 들어가려면 그 수압이라고 하는 게 얼마나 여러분 그거 합니까? 그래서 이런 잠수함 만들고 그 사람들이 그 내려가려고 그러면은 엄청난 무슨 초강철을 여러분 써야 돼요. 그런데 조그만 여러분 이 물고기 한 마리는 그냥 유유히 다니는 거예요. 그 모든 압력을 견뎌내고 유유히 여러분 다닌다고요. 왜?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생명, 하나님이 주신 여러분 이 은혜, 이게 있으면요, 우리는 이 세상이 주는 압력, 나 자신의 한계, 여러분 이런 것들을 넘어서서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고 계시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한다는 이 믿음, 그 믿음이 성장하면요, 태산과 같은 이 산도 이 뛰어넘어서 내가 사슴의 발과 같이 내가 높은 것을 뛰어다니겠다라고 하는 고백을 하박국이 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봅니다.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여러분, 구원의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입니까? 건져내시는 하나님이잖아요. 위기와 어려움 가운데 물에 빠져 있는 사람을 탁 건져서 살리는 거 아니에요? 아무리 세상이 어렵게 만들어도, 아무리 이렇게 나라가 환란이 닥치고 여러분 이게 뭐 없는 게 너무 많고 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도 여러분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 건져내시는 하나님, 살리시는 하나님, 하나님 은혜 주시고 복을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여러분 믿으면 얼마든지 어떻게 해요? 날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얼마든지 여러분 이 산을 평지로 여러분 걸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거 보면 우리는 없는 것 바라보는 사람 되지 말고 여러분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자기 아들을 주기까지 십자가에 못 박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여러분 주님을 바라보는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없는 거 자꾸 바라보지 말고 안 되는 거 자꾸 바라보고 속상해하지 말고 나의 구원의 하나님, 그 하나님 바라봐서 우리 믿음이 성장해서요, 그것을 넘어서서 구원의 하나님으로 나는 기뻐하리라, 나는 즐거워하리라. 여러분, 모든 것이 없어도 주님 한 분 계신 그것 바라보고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살아갈 때 그 사람요, 자기의 한계도 넘어서는 거예요. 자신의 부족함도 넘어서고, 여러분 이 태산과 같은 문제 앞에 정말 사슴이 뛰듯이 뛰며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살아갈 수 있는 줄 여러분 믿습니다. 인생의 문제가 커 보이는 것이 아니라 그 큰 문제보다 더 크신 여러분 하나님을 바라봐서 인생의 여러분 문제는 작아지고, 여러분 사슴이 높은 곳을 다니는 것처럼 우리도 높은 곳을 다니며 기뻐하며 즐거워할 수 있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옆 사람하고 한번 인사하시죠. 없는 것 보지 말고 여러분 우리와 함께 하신 주님 바라보며 갑시다. 이렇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예, 그렇죠. 그렇잖아요. 힘으로도 안 된다. 능으로도 안 된다. 네가 할 수 있는 거 아무리 다 해도 안 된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게 되면, 하나님의 영이 임하면 우리 안에 믿음이 생기는 거고, 우리가 성장하는 거고, 우리가 여러분 큰 믿음의 사람으로 성장하면 아무리 큰 문제도 여러분 작은 산이 되어지고 우리가 그 위를 여러분 뛰어다니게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내가 이번 기회에 내 믿음이 크게 성장하게 해 주십시오. 내 믿음이 산 앞에서 떠는 자가 아니라 상황이 그렇고 형편이 그래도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 위에 예수님 보내주시고 구원의 삶을 살아가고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며 살아가도록 만들어 주셨사오니, 하나님 우리가 그 주님 바라보고 산을 뛰어넘는, 하나님 이 산을 평지로 걸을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해 주십시오. 그런 여러분 믿음으로 구하면 하나님께서요 우리로 하여금 영적으로 비상하게 하셔서 아무리 큰 산도 문제가 되지 않고 우리가 이 산들을 밟으면서 주님의 승리에 여러분 노래하는, 이 노래는 승리의 노래인 거예요. 슬픔의 애가가 아닙니다. 여러분 승리의 노래 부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그 은혜를 우리에게 주옵소서. 이 새벽에 말씀 붙들고 기도할 때 하나님 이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과 함께 부활하여 이제는 더 이상 나의 한계, 내 자신의 연약함 그런 거에 붙들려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능력의 손에 여러분 붙들려, 부활하신 주님의 능력의 손에 붙들려 믿음으로 승리해 나아가는 그런 은혜가 임하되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 힘으로도 능으로도 안 되지만 여호와의 신으로 된다고 했사오니 하나님 오늘도 주의 영으로 충만하게 허락해 주옵소서. 우리 그렇게 우리 교회 전체가, 우리 성도들 전체가 하나님 그런 은혜가 임하도록 위해서 압도적인 성령의 은혜로 여러분 우리의 한계를 뛰어넘고 우리 자신의 여러분 산을 넘어서고 여러분 평지를 달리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게 해달라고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두 손.